안녕하세요. 강윤정 강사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사용 방법 중에서 빠른 공감하기, 앱 화면 분리, 채팅방에서 조용히 나가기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빠른 공감하기, 앱 화면 분리하기, 채팅방 조용히 나가기는 카카오톡의 설정 부분인 실험실에서 있는 기능입니다. 일단 카카오톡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앱을 찾고 터치합니다. 자, 카카오톡을 실행을 하게 되면 카카오톡 화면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먼저 카카오톡의 실험실 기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설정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보면 톱니바퀴 설정이 있고요. 카카오톡의 설정을 터치합니다. 설정을 터치하면 전체 설정이 나옵니다. 전체 설정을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카카오톡의 전반적인 설정 부분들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항목 중에 실험실을 찾겠습니다. 실험실을 찾은 후 터치합니다. 자, 카카오 실험실이라고 있는데 새롭게 설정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고요. 자, 우리가 오늘 공부할 채팅방 조용히 나가기, 빠른 공감하기, 앱 화면 분리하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실험실 기능을 반드시 켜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실험실 이용하기 부분에서 오른쪽 부분을 한번 터치해서 활성화시키고 채팅방 조용히 나가기, 빠른 공감하기, 인앱 브라우저 앱 화면 분리라고 하는 항목이 다 켜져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시고요. 자, 확인을 했으면 다시 이전 화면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실 앞에 있는 이전 버튼을 한번 터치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전 단추 한번 터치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화면에서 이렇게 카카오톡의 전체적인 화면이 나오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빠른 공감하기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먼저 아래쪽 부분에서 두 번째 채팅을 선택합니다.
채팅을 터치하면 그동안 여러 대화를 나눈 대화창이 나옵니다. 그 중에 원하는 대화창에서 한번 터치해서 들어갑니다. 자, 터치해서 들어가면 대화가 나오는데요. 어, 내가 이 대화가 마음에 들어서 하트 공감을 해주고 싶어요. 이러실 경우 어떻게 하시냐면, 오늘도 화이팅이라는 글씨가 만약에 여기 있다 하면 빠르게 따닥 두 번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요. 아래쪽에 이렇게 하트가 하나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아, 다른 사람이 내 글에 대해서 좋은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공감을 해주는구나 하고 생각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빠른 공감하기라고 하는 기능이 나오기 전에는요. 공감하고 싶은 글에서 이 초간 꾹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초간 꾹 누르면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옵니다. 그 중에 맨 윗부분에 보시면 여러 가지 공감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모티콘이 나옵니다. 자, 거기에서 하트 이모티콘을 한번 터치를 하면 공감한다 라고 하는 표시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뉴를 선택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내가 공감하고 싶은 메시지에서 빠르게 두 번만 누르면 공감을 할 수도 있고 다시 공감했던 이모티콘을 없앨 수도 있습니다. 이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기 전에 예전에는 어떻게 했었냐면 원하는 글에서 길게 눌렀고요. 원하는 기-, 글에서 이 초간 길게 누르면 공감할 수 있도록 해주는 화면이 윗부분에 떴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하트를 날려주고 싶다. 그럼 하트에서 한번 터치. 네, 이렇게 해서 공감을 표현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원하는 글에서 두 번 빠르게 터치하면 공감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두 번 빠르게 터치하면 공감된 내용을 다시 없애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인앱 브라우저 웹 화면 분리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유튜브 유알엘 주소가 공유가 돼서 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공유된 유튜브 화면을 보기 위해서 터치를 하게 됩니다. 유튜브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기존에는 어땠냐면요. 이렇게 유튜브 화면이 나오면 다시 카카오톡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화면을 끄고, 즉 취소를 하고 다시 카카오톡 화면으로 가야 됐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다시 화면으로 카카오톡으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취소 버튼, 오른쪽 하단에 있는 취소 버튼을 한번 터치합니다. 야, 그래야지만 이렇게 다시 카카오톡으로 오게 됩니다. 어, 그런데 카카오톡 대화하던 내용도 그대로 있게 하고 싶고 유튜브 보던 화면도 그대로 보고 싶다. 이러실 경우에 어떻게 하시냐면 화면을 두 개를 분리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기능을 이용하려면 설정의 실험실로 가야 합니다. 근데 아까 전에 제일 처음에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설정이 돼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을 한번 선택을 할게요. 설정에서 전체 설정을 터치합니다. 거기에서 실험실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실험실에서 터치합니다. 앱 in 브라우저 앱 화면 분리라고 하는 기능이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다시 대화창으로, 채팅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창에서 유튜브 지금 화면이 공유되어서 나와 있는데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화면에서 한번 터치하고요. 유튜브 화면이 화면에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창이 분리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단에 최근 앱을 한번 터치합니다. 이렇게 해서 터치해서 보면 채팅창과 유튜브 화면이 따로 분리돼서 화면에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 대화를 하고 싶다 하면 채팅창에서 한번 터치해 주시면 되고요. 유튜브 화면을 보고 싶다 하면 유튜브에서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에 새롭게 삽입된 기능 중에 조용히 나가기라고 하는 기능이 삽입이 됐는데요. 기존에는 그룹 채팅방을 할 때 조용히 나가기 기능이 없기 때문에 어떤 회원이 지금 단체 지금 채팅방에서 그룹 채팅방에서 나갔는지 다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요번에 새롭게 실험실 기능에 채팅방 조용히 나가기라고 하는 기능이 삽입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채팅방 조용히 나가기 기능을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전에 설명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설정에 가면 실험실이 나옵니다.
실험실을 한번 터치해 주시고 채팅방 조용히 나가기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 되셨으면 다시 채팅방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실 앞에 있는 이전 단추 눌러서 화면을 빠져나가고 다시 대화를 하고 있는 그룹 단체톡에서 터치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채팅방을 나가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 상단에 세 줄 보이시죠? 터치합니다. 아래쪽에 나가기가 있습니다. 나가기에서 터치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기존에 없었던 조용히 나가기라고 하는 목록이 지금 활성화돼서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용히 나가기를 한번 터치하고 나가기를 터치합니다. 조용히 나가기를 선택하고 채팅방에서 나오게 되면 상대방의 채팅방에 나간 목록이 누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단체톡을 사용할 경우에 나가기를 하고 싶은데 나가기를 했다는 걸 보여주기 싫을 때는 조용히 나가기라는 항목을 선택하시고 나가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요, 카카오톡에서 새롭게 기능이 추가된 빠른 공감하기, 인앱 브라우저 앱 화면 분리, 채팅방 조용히 나가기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